집 앞 신설 일반 고등학교 어떨까요? 라고 하셨습니다. 이 굉장히 이제 어려운 문제입니다. 거리라는 요소도 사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가까우면 시간을 극단적으로 아낄 수가 있죠. 등하교 시간에 삼, 사십 분 걸릴 거를 오 분 만에 간다면 하루에 왕복 삼십 분씩 하면 하루 한 시간씩 시간을 아껴서 그 시간 동안 뭐라도 할 수가 있습니다. 뭐 하다못해 수면 시간이라도 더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집 가까운 거 너무나 중요한 요소기는 한데, 자, 이게 신설학교 어렵습니다. <laughs> 왜냐면 이제 어떤 학생들이 올지도 알 수가 없고 학교의 이 시스템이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을 가능성이 크죠. 안정적으로 학생의 이 활동을 지원해 주기 위해서 어떤 프로그램이 몇 년 동안 꾸준히 운영이 됐다면, 아, 시행착오를 겪어서 우리 학생들의 좋은 기록을 해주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운영해야 돼라는 게 딱 잡혀 있을 텐데, 모든 것들이 처음이기 때문에 사실 쉽지 않을 겁니다. 처음부터 뭐 교장 선생님 및 이 교직원 분들께서 정말 어마어마한 노력으로 활동을 잘 만들어 주실 수도 있긴 하겠습니다만, 상대적으로 이 역사와 전통이 있는 학생 학교에 비해서는 이런 활동이 좀 부실할 가능성이 크다. 그러면 아무래도 기록에서는 불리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고, 그 학교의 학생들의 성적 분포도 예측할 수가 없죠. 여기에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올 것인지 공부 못하는 학생들이 올 것인지 그 분위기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가급적 신설 고등학교는 조금 이 학종 시대에는 피하시는 게 어떨까라고 이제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고이 신설고의 전교권인데 학종에 많은 어려움을 느낍니다. 지금이라도 전학 가는 게 나을지 꼭 좀 답변 부탁드립니다. 라고 하셨습니다. 자, 앞서 말씀드렸죠. 이제 신설고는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. 신설고를 지원할 때는 조금 이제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고요. 아, 이 전학에 대해서 쉽게 말씀드리기가 참 어렵습니다. 지금 이 어떤 상황인지, 어떤 학교로 전학을 가는지, 전학을 갔을 때 그 학교에서 내가 충분히 학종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, 그죠? 그리고 지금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에 따라서 이제 다르긴 할 것 같은데, 제 생각에는 전교권이라면 지금 학교에서 뭔가 끝까지 해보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전교권이라면 학교에서 시스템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유망주기 때문에 챙겨주려는 노력은 하실 겁니다. 학생이 내가 전교권이야, 그러면 활동도 내가 주도적으로 어느 정도 챙길 수 있는 역량이 되실 겁니다. 저희가 실제 컨설팅 할 때도 계속 말씀드리고 강조드리는 부분인데, 세특 기록에 바로 연결될 수 있게끔 선생님이 바로 옮겨 적을 수 있는 내 활동의 요약 보고서를 함께 선생님께 제출을 하는 겁니다. 자, 그 요약 보고서를 어떻게 써야 되느냐까지도 이제 저희가 컨설팅에서 이제 제시를 드리긴 합니다만, 나의 활동 동기, 어떤 활동을 했는지, 뭘 배웠는지, 후속 활동으로 어떻게 연결될 것인지 네 개 항목에 맞춰서 활동을 주도적으로 하고 그 활동에 대한 보고서를 선생님께 제출을 하면 그 내용이 내 세특에 그대로 기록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. 그래서 전교권이라면 내 활동도 조금 주도적으로 힘들겠지만 채워서 하시는 편이 어떨까? 지금 전학을 간다고 하더라도 원하는 고등학교에 바로 전학 가기도 사실 쉽지 않을 것이고, 그 학교에 적응해가지고 또 공부하고 거기에 맞춰서 활동하고 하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. 그래서 지금 학교에서 활동 자체를 주도적으로 하되 활동에 대한 탐구 보고서를 잘 기록해서 제출을 해 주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